다음으로 카고 팬츠입니다. 블랙 카고 팬츠에 베이지 니트를 매치를 해봤는데요. 카고 특유의 실용성과 캐주얼함이 베이지 니트와 더해져서 형식적이지 않으면서도 정돈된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. 여름철 스트리트 캐주얼로 손쉽게 멋내기 좋은 조합인 것 같습니다. 특히 검정 팬츠를 자주 입는 분이라면 상의 컬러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살아납니다. 같은 팬츠에 스카이블루 니트를 매치를 해봤는데요. 산뜻하고 경쾌한 무드가 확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베이지보다 더 확실한 포인트 컬러라서 상체 인상이 또렷해지고 얼굴이 좀 밝아 보이죠. 여름철 야외 나들이나 일상 속에서 가볍게 멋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낼 수 있어서 여름 시즌 데일리 룩으로는 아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에는 올리브 카고 팬츠랑 연청 셔츠를 입어봤는데요. 여름의 산뜻한 무드를 그대로 담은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밝은 컬러의 셔츠가 시원해 보이면서도 무게감 있는 카고 팬츠가 중심을 딱 잡아줘서 한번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편안한 복장이 필요할 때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. 음, 같은 팬츠여도 셔츠만 바꾸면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데요. 진청 셔츠를 매치하면 진중하고 차분한 무드가 살아납니다. 좀 더 안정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나 캐주얼하지만 중심 있는 스타일을 원할 때 딱 좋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. 상체 컬러를 살짝 어둡게 잡아주면 체형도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우리 아재들한테 가장 안정적인 조합 중 하나인데요. 누가 봐도 정리된 느낌이 나는 룩인 것 같습니다. 계절감도 살리면서 품격도 함께 챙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으로 같은 바지에 밝은 연청 셔츠를 입어봤는데요. 밝은 연청 셔츠가 주는 활기찬 인상에 네이비 팬츠가 안정감을 더해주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가볍고 시원해 보이죠? 조금 더 젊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싶다 라고 하실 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